자, 얘도 루트 바깥으로 나가라는 거죠. 루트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애들은 나와라. 그럼 어떻게 하느냐고요? 252를 곱할 수 있는 애들은 소인수 분해하세요. 내가 볼 땐 요거 2로 한번 해볼까요? 그러면 2, 그러면 1, 2, 6 이렇게 되잖아요. 그 다음에 또 해. 2로 또 해. 또 2 곱하기 여기는 63이네요. 자, 또 해. 2 곱하기 2 곱하기 63은 7, 9, 63. 그죠? 자, 그러니까 얘는 2를 두 번 곱하고 9는 3을 두 번 곱하고 7은 혼자 남았죠. 그러니까 이제 제곱이 된 애들만 나오는 거죠. 2하고 3만 나올 수 있어요. 곱하기로 됐으니까 여기는 6이죠. 그래서 6 루트 7. 그러니까 여기 K가 바로 6에 해당하는 거죠.